기침 완화에 도움이 되는 다섯 가지 양파 사용법. 기침은 기도의 바이러스, 박테리아 또는 이물질과 맞서 싸우기 위해 생성되는 신체의 방어 메커니즘 중 하나이다. 이 메커니즘은 폐에서 공기를 폭발적으로 토해내는 행동이다. 대부분의 기침은 가래와 자극을 동반한다. 기침을 억지로 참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지만 신체가 과도한 점액을 제거하는 방법 중 하나이므로 많은 사람들이 기침을 성가시거나 고통스러운 문제로 간주하여 기침을 조절하기 위한 방법을 찾고 있다. 다행히도 그 어떠한 부작용 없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자연적인 방법이 존재한다. 기침을 완화시키기 위해 양파를 사용하는 것도 그 일부이다. 양파에는 항생제, 거담제 및 항염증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기침이 더 빨리 나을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이 글에서는 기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다섯 가지 양파 사용법에 대해 공유하고자 한다. 일. 양파 마늘차. 양파와 마늘로 만든 이 따뜻한 음료는 바이러스 및 박테리아에 대한 면역 반응을 개선시키는 필수 영양소를 제공할 것이다. 이러한 성분은 거담제 및 점액 용해제 역할을 하여 가래를 제거하고 기침을 더 빨리 끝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. 재료: 물 두 컵, 생마늘 한 쪽, 양파 반 개. 방법: 물을 데운다. 그 사이에 마늘과 양파를 썰어준다. 끓기 시작하면 열을 제거한 뒤 모든 재료와 함께 병에 부어준다. 이십 분간 기다려준 뒤 따라낸 후 마셔준다. 아침에 한 컵을 섭취하고 자기 전에 또 한 컵을 섭취하면 된다. 이. 양파 꿀기침약. 이것은 양파와 꿀로 만든 천연 기침약이다. 헛기침과 가래를 제거하는데 도움이 되는 항생 및 거담제 효과를 결합한다. 두 성분 모두 목구멍의 자극을 줄여주며 기도의 정화를 촉진하여 코막힘을 완화시킨다. 재료: 파 한 개, 꿀 사 테이블 스푼. 방법. 얇게 양파를 썬 다음 유리병에 넣어준다. 꿀 사 스푼을 넣은 뒤 십에서 십이 시간 정도 보관한다. 시간이 흐르면 하루에 이에서 삼 스푼씩 섭취한다. 삼. 양파 레몬즙. 약간의 레몬즙과 신선한 양파즙을 결합하면 기도의 염증을 감소시키며 코막힘과 기침과 같은 증상을 관리할 수 있다. 이러한 두 가지 성분은 바이러스와 세균의 증식을 조절하며 직접적으로 감염을 치료하기 때문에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다. 재료. 양파 반 개, 레몬 반 개의 즙. 방법. 양파 반 개를 착즙기에 넣은 뒤 레몬즙과 함께 섞어준다. 세 시간마다 이 스푼씩 마셔주자. 사. 마늘, 양파, 당근 주스. 마늘, 양파 및 당근으로 만든 이 주스는 기침을 포함한 호흡기 감염 증상을 멈출 수 있는 영양가 높은 음료이다. 목구멍을 진정시키며 폐를 정화하고 회복에 방해가 될 수 있는 독소 제거를 촉진한다. 이 주스에는 섬유질과 산화 방지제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콜레스테롤이 동맥에 축적되는 것을 막을 수 있는 훌륭한 방법이기도 하다. 재료. 마늘 한 쪽, 중간 크기의 양파 한 개, 샐러리 줄기 두 개, 중간 크기의 당근 한 개, 물 일 리터. 방법. 모든 재료를 잘 씻어준다. 조각으로 잘라준 뒤 물 일 리터와 함께 믹서기에 갈아준다. 잘 갈고 나서 하루에 두 차례 섭취하면 된다. 오. 양파 국수 치료법. 양파로 만든 이 드레싱은 기침을 완화하며 호흡기의 자극을 감소할 수 있는 또 다른 유용한 방법이다.
양파에는 통증 완화 및 진정 효과가 있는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서 독감, 감기, 기관지염 치료에 효과적이다. 재료. 양파 한 개, 물 이분의 일 리터. 방법. 물 이분의 일 리터에 썬 양파를 넣어준다. 부드러워질 때까지 끓여준다. 혼합물에서 남아있는 양파 조각을 제거한다. 솜에 액체를 적신 뒤 식기 전에 가슴 위에 올린다. 자기 전 십 분 동안 올려둔다. 소개된 것처럼 기침을 치료하기 위해 양차를 사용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이 존재한다. 마음에 드는 방법을 골라서 호흡기 증상 완화를 위해 사용해보자.